はい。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일찍 도착했네, 오늘.
ジャ君髪切った？
어?
髪切った？
あ、はい、そうですね。
綺麗だね。
ありがとう。
깔끔하다.
はい。わかるよ。
오늘은 5년 만에 세종대 식당에 갈 겁니다.
はい。 근데 웬일로 학생 식당 가자고 하는 거야?
세종대 식당에 오랜만에 먹고 싶었어.
어, 돈이 없어서?
저번에 그게 졸업 증명서 가지러 갔을 때 아직도 가츠동 있는 거야.
어, 어, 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
그래서 먹자 싶어서 왔지요.
오늘 저녁은 내가 사줄게, 그러면.
저녁?
어, 어.
세종대? 아이고 한심하네.
내가 대접해줄게.
아이고 한심한 거 사주네.
아,
아이고 안 하네?
거짓말.
거짓말.
아,
아, 이제 없나 봐. 아, 이것도 맛있는데. 삼겹된장찌개.
먹고 싶으면 먹어.
육회 비빔밥에서도 이 비빔밥 귀엽잖아.
응? 아, 나는
지하에서 너무 아, 잠깐만.
출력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선택장에 나왔다 또. 다 기다리는데 이렇게 먹자.
화면 하단의 결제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주문해주세요.
5년 만에 같이 먹습니다.
최고 5년 만이야? 아이고, 한심하네. 이제 그래도 가츠동 먹고 싶었는데 가츠동 못 먹은 슬픈 눈이네.
와, 이 냄새 진짜 오랜만에 맡았다.
어?
와,
근데 되게 여기 잘 나온다. 엄청 뽀샤시하게 나와.
그래?
되게 화장한 것처럼 나오는데?
화장했지?
볼래?
어, 모녀야.
모교 동해대학교잖아.
나 여자 모녀가 되거나 처음으로 먹는 거야, 이거.
아, 그래?
아, 진짜 오랜만이다.
가볼까나? 맞아. 비빔밥 비비는 손이 야무지네.
어. 나 내일 점심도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
가츠동 먹고 싶어.
맛있어 보인다.
기다리기만.
아, 맛있어?
5년 만에 먹는 맛이야.
그래? 근데 벌써 5년이나 됐어?
안 먹은 지 5년 됐어.
그래?
아, 너무 맛있어요.
네. 한 5번 떠먹었는데 없네.
25의 맛.
내 것도 맛있어.
뭔가 바로 손에 연구해야 되는 느낌이야.
<laughs> 미래를 위하는 척하면서 현실을 낭비하고 있는 사람의 얼굴.
없어. おいしい。
おいしかった?
うん、美味しかったよ。ジャン君は
おいしいよ。
なんか생맥주グビッと飲みたいもん。
そうだ。
ジャン君は全然飲みたくな い。
全然。나는 맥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진짜? 아마 그거랑 똑같다. 아, 제로 콜라 마시고 싶다. 이거 똑같은 것 같아.
그렇네.
グビッと飲みたい。グビグビ。
아이고, 그렇게 립글로즈 바르면 베트남 친구 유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보지?
なんか楽しいね。
있고? はい。何が？
こっちから行こうか、久しぶりに。
はい。刺身が食べたい？
うん、ジャン君は
僕は何も大丈夫。
何でも大丈夫。
何でも大丈夫。 <laughs> でも、ゆきくん、札幌で오지 않았어? 札幌から行くの人がソウルで刺身が食べたい。
食べたいよ。
ほんと。
刺身食べたいよ。
진짜 엉망진창이네.
なんかビール飲みたい。
ビール飲みたい。
そこの店ビール安いからいいよ。
아, 어디가 그래서?
스심 갈까 해. 스심이라고?
수심?
응.
수심?
어, 군자역에 있는 집인데,
어, 오케이. 아, 그럼 사시미가 아니네?
어, 사시미집이야.
아, 사시미 집이야? 어. 오케이. 냉동 부케 비빔밥 먹고 사시미 먹으러. 아유, 불쌍해. 너무 불쌍해. 다음엔 사시미로 먹어. 사시미 4인분 내가 사줄게.
응?
사시미 4인분 다음에 내가 사줄게.
오늘?
네, 다음에.
진짜? 어, 嬉しい.
근데 그것도 사시미 4인분도 사실 미역국 먹고 감자튀김.
한방 하이볼을 잠보 하이볼을 우려놓고 왔지.
어, 메가 하이볼 먹고 감자튀김 잔뜩 먹고 간 건데 사시미 4인분 또 먹었어.
<laughs> 우려놓고 왔지. 우려놓지.
아이고, 한심하다.
진짜 그거 4인분이 이럴 수가 없어요. 그거 1인분 아니야.
그렇네. 1인분 좀 그렇고 그게 2인분 정도다, 그지?
그게 2인분이야?
아이고,
나 하나도 우울하지 않다.
그래?
왠지? 왜 이렇게 우울하지 않지?
그러게. 근데 언제든 올 수 있잖아, 마음을 먹으면.
그래.
그래서 그냥 일본에서 회사 열심히 다니면서 뭐 1년에 한두 번 오는 건 어때?
아니야.
어, <laughs> 어, 어, 유키코는誕生日みたい。
절대로 싫어요. 싫어요.
ね、ね。
なんかジャン君が誕生日みたいに。
お、何何なんで警察？
ジャン君エビ好き？
エビは好きですけど、ユキ君はエビ全然好きではない。
エビ好きじゃない？
ユキ君はエビ好きではない。
いや、好きだよ。
먹고 싶으면 먹어.
예진이가 일단 후보.
아,
오늘은 아니야.
그래?
어.
너무해. 그거 싫어하다니. 그래와? 참치. 참치 먹을 시간다네. 삿포로에서 왔는데 왜 일식집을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난데 이런 집 갈지 나도 모르겠어.
모르게.
어, 뭐야? 해피아와? 어머?
해피야 7시까지.
뭐야?
해피아워를 즐기는 자.
사장님 이제 아, 19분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하는데.
아, 안주는 뭐 먹어?
회. 회 어때?
이요.
제가 그럼
아,
회 어딨지? 회가 없어. 제가 그 도리바타야끼 또 멜론 계란말이 먹을까?
이요.
회 없다고 하면?
아, 오이시.
무슨 맛이지? 너무 맛있다.
와사비.
아, 와사비구나. 너무 맛있다.
오이시나.
오지네. 잠깐만, 나 감동했잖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나 광진구에서 후쿠오카 맛을 마신 게 처음이야.
거짓말하지 마.
진짜라니까.
本当?
이거 4,900원이라고?
응.
말이 안 돼, 진짜로. 와, 진짜 여기 맨날 오자.
오이시?
오이시. 제가飲んでみて.
유키군 내일 삿포로 가잖아. <laughs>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아, 진짜 웃겨. 어. 하이볼아 오이시?
음.
비르와? 와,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미쳤나봐.
오이시.
대박이다. 오이시?
와. 그래서 다들 난리 나는구나, 내 인스타 보고.
아무도 난리 안 나는 것 같던데.
아, 너무 맛있다.
응? 자, 방어를 드디어 먹네.
진짜 야들야들. いただきます.
유키고도 첫 방어 아니야?
올해 초방도 하고.
올해의 첫 방어.
음. 와. 쫄깃쫄깃 부드러워.
그래?
쫄깃쫄깃한데 부드럽고 신선하고 기름 꽉 입안에 떠네. 음.
그저께 먹은 회랑은 뭐가 달라?
똑같아. 왜?
<laughs> 아, 진짜.
뭘 먹어도 맛있어. 그냥 뭐 행복한 이 맛이야.
그래? 그래? 유키코는 이 사람이랑 다르네.
다르지. 내가 잘생겼잖아.
전혀 맛을 잘 모르네.
내가 잘생겼지. 와, 그럼 먹어봐.
어, 어, 이타다키마스.
음. 와, 근데 너무 신선하다.
삿포로 돌아가기 전날에 맛있는 곳을 발견해 버렸네.
음? 여기 매력은 해피아워야.
그렇네.
보통 4,900원으로 기린 생맥주 큰 거 못 먹어.
그러게. 맛있다.
태양군과 꼬들꼬들하다고 주신 이거 부위인데요. 야, 영락하죠?
어디 있어? 어, 영롱하네.
영락하지?
그렇게 하면 안 보여져. 아, 네, 영롱하죠.
간장으로 먹어볼까?
간장이 맛있지.
응?
어때?
확실히 쫄깃쫄깃하다.
그래.
꼬들꼬들 쫄깃쫄깃.
근데 <laughs> 아까도 처음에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엄청 엄청 쫄깃쫄깃.
그래?
확실히 신선함이 다른가 봐.
음.
여기 진짜 최고 맛집.
어,
사장님, 네. 유자 하이볼이랑요. 네. 명란 계란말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세고.
예. 같은 한국어 이름이면 절대 못하는 짓을 했지. 이게 바로 유급이거든. 최고지. 이게 있어 보이지? 별로야.
별로야. 마셔봐.
진짜 유자가 들어가 있어. 봐봐.
음,
역시 내 예감이 틀려있지가 않았어.
그렇네.
이런 데 와서 진짜 유자가 들어있는 걸 처음 봤어.
그러게. 한번 마셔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여기를 뭔가 걱정하는 이유가 있겠지?
후쿠오카가?
우와, 향이 장난 아니다.
그래?
합격이야, 합격.
근데 그 정도는 아닌가 보지.
사실은 좀 달아.
그래?
토닉워터로 만들었나 봐.
어,
근데 너무 향이 풍부해.
그래?
너무 좋아.
억지로 좋은 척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그래?
와, 이거 두 장이 들어있네. 이거 세 장 들어있다. 두 장인가? 세 장 들어있어, 가보스.
어, 그렇네. 멋있어.
야, 이게 진짜 너무
와, 김 올라오는 게 대박이다.
장난 아니겠다.
멋있어.
나봐.
예뻐? 오이시?
감히 말을 못하겠다.
어?
너무 맛있어.
그래?
응. 빨리 먹어봐.
어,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이거 8,000원 그럴 게 아니야.
후쿠오카에서 먹은 것도 더 맛있네.
응. 장난 아니야.
음.
여기 단골이다. 나 여기를 얕봤다.
음.
미안해. 여기 다음에 또 와야겠다.
아,
다음에 야끼리 먹자.
어,
나 인생 야끼리 집에 후쿠오카 해태인 줄 알았는데 바꿀 수도 있어.
어, 음,
와, 나 진짜 좋은 팀 만났다.
그러게. 잔만 찍고 있는데?
내 D라인 찍어줘.
알겠어.
V라인.
해봐. 아, 안 해봐.
응?
해봐. 이제 이걸 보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겠지.
아니야.
写真ではない。ビデオです。 방어에 들어갑니다. 와, 맛있어.
쫄깃쫄깃하다.
여기 돼?
끝까지 맛있었어.
그래?
이틀 후에 N에서 보자.
아,
사주는 거야?
형 얼굴 엄청 빨개졌네.
우와. 빨개졌어?
어, 그런가 봐.
취했나봐.
이게 있고.
이거?
실컷 먹었지?
우와. 뭐 엄청 실컷 먹었어.
이제 뭐 할 거야?
이제 집에 갔지.
<laughs> 오늘 집에 밤새도록 먹고 잔다며. 늦게까지 잔다며.
몰라. 일단 집에 가서 나 혼자 산다 몰라.
아, 그럼 내일 아침에 같이 커피 마실 수 있으면 커피 마시자.
그래. 아마 근데 안 될 것 같아.
わかりました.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아,
왜?
어이없었어. <laughs> 진짜.
왜?
어디서 그렇게 그런 거 배웠어? 동인대학교에서 알려주나 보지?
세종대 대학원에서 그런 거
아, 그래? 아, 그렇지. 네, 한사발이 있는 거 하네.
어 엄청 능가하는데 진짜 너무 최고야.
이네.
진짜 나 스심 너무 감동받았어.
그러게.
바보 취급을 했었는데 너무 너무 맛있어.
그러게. 美味しかったの。
오이시네.
아, 아, 安くないね.
야스이시네. 제가 <laughs> 그 7만 원 나온 거 아니야?
<laughs> 78,000원인가?
거짓말.
本当だ?
<laughs> 나 진짜?
어. 내 생일에 10만원 쓴다고 해놓고 78,000원치 얻어먹는 사람.
진짜 7만 8천. 아 진짜 7만 8천 원?
어, 그럴 것 같던 것 같은데. 大丈夫よ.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진짜로?
널 느꼈죠, 내일도.
귀엽네.
이래도 예쁘네.
그래? 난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더라. 응, 분위기는 좋았어.
아, 여기가 이거 다 뜯다다.
아, 그러게 따뜻하네.
커피 한 잔 할래?
자의적이요.
괜찮아? 와, 이거 이런 거 사줄게.
어, 아니야, 괜찮아.
내일 아침에 사. 아침 먹어.
젠젠 다이저브.
그래? 군자동 最高だね。
있고,
僕が一番好きなトンネだよ。 군자동。
어, 어,
なんかここにいると安心する。
어.
安心。
아야짱한테 한마디 해줘.
하야장 중국동이고 동학길도 눈동이니까 군자동에 쓸데없는 사람이야.
아, 그래. 근데 군자동이 더 가깝잖아. 삿포로 놀이. 아야짱이 사는 중곡동이 군자에서 더 가깝잖아.
됐어.
슬퍼졌어.
어차피 내가 또 다음 달에 오는데 뭐.
아, 그래?
이제 다음 달에 여행 오고 다 다음 달부터 여기 살 거야.
아유, 아유,
이런 여행들이 없어.
아, 그래?
군자를 곁들이고 있어.
아이고, 아,
나 또 미래 보고 싶다.
음, 어, 아니,
미래 오면 같이 볼래? 왜? 같이 보자.
아,
근데 이제 만나면 재밌을 것 같아. 서로 다른 인생 살아가지고.
그래? 아, 그렇네.
그렇지 않아?
그렇네.
그리고 도시미가 사주잖아.
<laughs> 아, 그렇네. 어,
너무이네.
어, 있다.
어. 오늘 아무도 없다.
어차피 오늘 끝났잖아.
어.
저 고깃집에서 계속 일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 그거 붕어빵이라도 줄까?
아, 다이조부요?
카리한테 줄까?
어. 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주세요.
이거.
고마워.
아, 사준다더니 결국 또 내 돈으로 먹었네.
아이고, 케이드.
食べる?
아, 저도요?
오빠는?
저도요?
어,
잠깐만.
또,
그거 알아?
뭐?
어떤 음식도 남 돈으로 먹으면 꿀맛인 거.
오늘 저녁 다 남 돈으로 먹었잖아. 오늘 세종대 학식도 내가 사주고.
그래서 그렇구나. 남 돈으로 먹으면 다 맛있다는데 그래서 스시미 맛있었구나 오늘.
어.
너무 행복하다.
다음에 스시미 형 돈으로 가면은 엄청 실망할 수도 있겠네.
이제 맛없겠다.
<laughs>
저기 쿠시노아.
어디 스시미?
닫다고 달고 너무 맛있다.
그래, 나도 먹을래. 어디서?
응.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